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온 어랑회랑 알바생입니다. 오늘 주인공은 저렇게 보이는 돔이 아니고요. 밑에서 헤엄치고 있는 광어가 바로 주인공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이렇게 머리를 사정없이 잘라줍니다. 사실 횟집에서 일하면서 알바생 시선에서 보는 회 뜨는 건 좀 징그럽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정말 무서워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서 잘 일하고 있습니다. 꼬리를 잘라주고요. 안에 있는 내장까지 깔끔하게 제거를 해줍니다. 이제 물로 씻어줍니다. 확실히 겨울에는 방어 피 빼는 게 볼 게 많았는데 광어는 방어에 비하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도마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. 회를 썰기 전에 이 도마를 먼저 물기를 닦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 회가 미끌려져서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지느러미가 아직까지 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? 다음으로는 옆을 갈라줍니다. 등 쪽을 먼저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뼈 타는 소리라고 하는데 듣다 보면 정말 중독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계속 보고 싶고 듣고 싶고 그러네요. 이렇게 해서 등 쪽은 정리가 다 되었고요. 저렇게 잘라주시는 부분은 질겨서 먹지 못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건 잘라주고요. 다음은 배 쪽입니다. 광어는 배가 하얘서 무서운 회뜨기 과정 중에 그나마 귀여운 부분이 배 쪽인 것 같아요. 이 소리가 너무 좋아서 에이에스엠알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 원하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렇게 배 부분도 손질이 끝났습니다. 탈피 과정은 두 가지 탈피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반을 잘라서 두 번으로 탈피를 하는 과정입니다. 그 전에 도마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줍니다. 야무지게 물 정리해주시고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렇게 반을 갈라서 탈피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이 광어의 껍질을 벗겨내는 작업입니다. 뭔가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기분이에요. 탈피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맛있는 부위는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이 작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탈피 모음집도 한번 올려볼까요? 다음으로는 아까 두 가지 탈피 방법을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통째로 탈피를 하는 과정입니다. 반을 자르지 않고 한 번에 탈피를 해볼게요.
이렇게 껍질만 남게 되었어요. 저는 이거 보면 되게 속 시원시원하더라고요. 이제 다 손질된 횟감으로 회를 떠볼 겁니다. 참고로 이건 제가 먹었어요. 진짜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었어요. 제가 원래 평소에 술을 잘 안 먹는데 진짜 회에 소주가 가능한 맛? 그런 맛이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맛있게 먹었답니다. 저는 완전 극강의 간장파라서 와사비 듬뿍 찍어서 먹습니다. 또 먹고 싶어요. 영상 편집하면서. 이제 지느러미 차례입니다. 이렇게 칼집을 해서 모양을 내주고 다음에 바로 썰어줍니다. 이 지느러미 부분은 얼마 안 나오는 횟감이기도 하고 특유의 식감이 있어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. 다음 빠질 수 없는 와사비를 올려주고요. 그리고 레몬까지 올려줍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고요. 오늘 회뜨기 영상 그리고 손질 영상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